3월 26일 토요일 알기 쉬운 기독교 교리 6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내세론의 네 번째 제목으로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순서적으로 보자면 내세론에 있어서 순서적으로 첫 번째 시간에 우리 육체적인 죽음을 말씀을 나눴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에 죽은 다음에 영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고, 어제는 죽음과 영생 사이에 중간기 상태, 중간기는 우리가 어디에 있을 것인가, 중간기의 상태에 대해서 말씀 나눴고, 이제 오늘은 이 모든 세상의 종말, 세상의 이제 삶이 다 끝나버리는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 이 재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첫 번째 탄생은 구원을 위해서 오셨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구원의 목적을 가지시고 초림하셨습니다. 처음 오셨다. 그리고 그 모든 목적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장차 오실 때를 이제 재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재림, 다시 오신다는 거죠. 이 다시 오실 때에는 처음 오실 때 초림 때하고는 다른 목적이죠. 재림 때에는 심판 위하여서 오시는 겁니다. 심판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분이 되어지죠. 근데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성경에 보면은 대사건들이 있을 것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중대한 사건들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첫 번째는 복음의 세계적인 전파입니다. 땅끝까지 만국의 구원의 복음, 이 천국 복음이 다 전파되어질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clears throat> 복음을 다 들을 기회를 가졌는데 어떤 민족은 이 복음을 들을 기회 없이 그냥 심판의 때를 맞이하게 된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뭐 그렇게 한다 해도 어쩔 수 없는 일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만민들에게 이 구원의 복음을 다 듣게 하시기 위하여서 각 나라의 언어로 이 복음이 다 전파되어지도록 그렇게 해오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일들이 이 성경이 번역이 되어진 것이 아주 소수민족의 언어로까지 성경이 다 번역이 되어지고 모든 민족들에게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전파되어지고 있다. 그 최일선에 우리 선교사들이 수고를 많이 하고 계시지요. 그래서 이 재림 전에 중대한 사건들 가운데 첫 번째가 복음이 전 세계적으로 전파되어지는 것, 이것을 말할 수 있고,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방인들을 하나님이 부르시고 이방인들의 상당수가 천국에 들어올 것에 대해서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 거지요. 두 번째 대사건은 무엇이냐 하면 이스라엘 전국의 회심이다, 돌이킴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스도의 귀환 때에 생존하는 이스라엘 민족의 실질적인 전 수가 회개하고 주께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들을 스가랴서 12장 10절에서 13절까지 말씀하고 있고, 로마서 11장 25절에서 29절까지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로마서에서 말하는 온 이스라엘은 구약 시대 언약의 백성으로 선택하여 낸 충만한 숫자, 그 충만한 수를 온 이스라엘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언약의 백성으로 선택했다. 이제 우리가 그 출애굽 당시 유월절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셨고, 출애굽하게 되어질 때에, 애굽을 이스라엘 백성이 떠나게 되어질 때에 모두 다 이스라엘 백성들, 히브리인들만은 또 아니었어요. 그 중에는 또 이스라엘에 편입하여 다른 나라 민족의 사람들이지만 편입하여 들어온 이들도 있었죠. 그들도 구원의 백성으로 합류하게 되어진 것이고요. 또 구약 성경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을 때 가나안 일곱 족속들이 차지하고 있는 그 땅들을 하나님께서 다 유업으로 이스라엘에게 다 빼앗아 주셨습니다. 그럴 때에도 개중에도 이스라엘의 순수 혈통이 아니고 이방인들 가운데도 이스라엘에 편입되어져서 들어오게 되어진 이런 이방인들도 더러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이스라엘의 온 이스라엘이, 여기서 이 온 이스라엘 말할 때에 구약시대 언약의 백성으로 선택해낸, 그러니까 딱 순수한 이스라엘이 아니라도 이스라엘에 편입되어진, 그래서 언약 백성으로 선택이 되어진 그런 충만한 수를 가리킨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전국의 회심이 일어난다. 이것을 재림전의 사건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적그리스도의 출현입니다. 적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에 대항하는 자들, 이들을 적그리스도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들은 성경에 멸망의 아들, 불법의 사람, 혹시는 자칭 하나님이라 하는 자들을 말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이들이 적그리스도죠. 이들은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대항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서 대항하는 사람들이죠. 이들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적그리스도 사방에서 나타나요. 이런 출현들이 많아져 혼란을 일으킬 것이라는 사실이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배교. 이 배교는 배신한다 이거죠. 교회를 배신한다. 또 믿음을 떠난다. 배교. 근데 이 배교가 그냥 배교 정도가 아니고 대배교, 배교하는 일들이 교회를 떠나고 진리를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고 이 떠나는 믿음에서 떠난 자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대환란과 또 어떤 그 성경에서 말하는 종말을 말하는 징조와 기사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징조와 기사 가운데는 각처의 전쟁이 벌어지고 민족과 민족이 대항해 싸우게 되어지고 각처의 기근이 있게 되어지고 지진이 있게 되어지고 이런 등등의 일들, 이런 일들이 징조와 기사가 되겠습니다. 뭐 그런 거 지금 우리가 많이 겪고 있죠. 심각한 해일도 우리가 보고 있고, 또 가뭄도 보고 있고, 또 홍수로 인해서 지진으로 인해서 수많은 이들이 한꺼번에 죽게 되어지는 거 보고, 전쟁이 끊임없이 계속 되어지고 있고, 지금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 전쟁이 벌어져서 참혹한 것을 우리가 또 보고 있는데, 이런 일들이 끊임없이 계속 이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난다. 이게 대배교예요. 대배교가 있고, 미혹케 하는 영들의 가르침을 받아요. 이거 누가 그래요? 배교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믿고 그것을 따르고 그래요. 지금 또 그런 일들이 얼마나 자주 있는지 모르겠어요.
또 거짓 선지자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납니다. 자칭 그리스도라는 자들도 나타나고 자칭 성령이라 말하는 사람들도 나타나고 그렇지요. 그리고 지상에서는 무서운 대환란, 박해도 있고 순교도 있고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 기사라고 하는 거죠. 이런 일들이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반드시 나타나는 중대한 사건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재림의 시기와 양식은 무엇일까? 재림의 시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 재림하실 것인가? 과연 그날이 언제인가? 성경적으로 가장 정확하게 말한다면 천국 왕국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 천국 왕국을 이 다음 시간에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대환란 끝에 나타나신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재림 전에 이런 대환란들이 있다 했으니까 이 대환란 끝에 오신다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24장 29절 31절 사이에는 이런 말씀들이 있지요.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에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죽음이 있는 곳에는 독수들이 모일 것이니라. 그날 환란 후에, 이건 대환란을 말한다겠죠. 환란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이것이 재림의 시기, 재림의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언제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인가 정확한 날짜와 그 시간은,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예수님이 지상생에 가셨을 때 예수님께서도 아버지만 아시는 일이다. 나도 알 수 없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실 정도였어요. 그 날에 대해서 뭐 특정한 날을 택해가지고 뭐 2000년 뭐 언제고 2010년 뭐 언제고 이런 식으로 말해왔던 이런 이단들이 있었는데 다 거짓이었죠. 그 날은 말할 수가 없어요. 말하는 것 자체가 거짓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재림의 시기는 그렇고요. 재림의 양식은 어떤 양식일까? 이건 승천하실 때에 분명히 천사가 예수님의 승천 장면을 보고 있는 제자들에게 말해 줬습니다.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이 제자들이 승천에 올라가고 계시는 예수님을 한참 동안이나 올려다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너희들이 하늘로 가신 본 그대로 오신다 그랬으니까 여기에는 몇 가지 의미가 있죠. 첫째는 예수님 자신이 오신다. 이 땅에 초림하셨던 그분이 오신다. 그분이 친히 오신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는 승천하실 때 육체를 입으시고 승천하셨으니까 재림하실 때에도 육체를 입으신 채로 분명히 재림하실 것이다. 그 육체는 부활하신 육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왜냐하면 승천하실 때 부활하셔서 그 육체를 입으셨으니까 그 모양 그대로 오신다겠으니까 부활하신 육체를 입으시고 신체적 강림을 하신다. 세 번째는 너희들이 본 그대로 볼 수 있게 오신다는 거예요. 뭐 어느 날 갑자기 느닷없이 딱 나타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에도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오신다. 가견적 강림이다. 하늘에서 내려오실 때에 볼 수 있는 그런 눈으로 볼 수 있는 형태로 이런 양식으로 오신다라고 했고, 그리고 돌연적 강림이다. 도적같이 오신다. 예고 없이 오셔요. 다른 것은 다 예고가 있을지라도 이 재림은 예고가 없어요. 그냥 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도적같이 갑자기 오신다. 그지? 도둑이 언제 온다고 사인하고 온 것도 없죠. 통지하고 온 것도 없고요. 도적같이 임하신다. 느닷없이 오신다. 그러니 우리가 언제든지 오시더라도 그분을 영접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분이 오실 때는 천사들과 함께 오시죠. 천사들과 함께 영광스럽게 오신다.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27절에 보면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 천사들과 함께 온다. 천사들은 하늘 보좌 곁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런 일들을 하는 것들인데, 이 천사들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예수님을 호위하고 이 땅에 함께 내려온다는 이야기죠. 천사들과 함께 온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모습이 될지요. 또 어떤 성경에는 천군 천사들과 천군들도 온다겠어요. 천사장의 나팔소리와 함께 오신다 그랬어요. 이게 승리죠. 여기서 말하는 나팔소리는 승리의 나팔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그런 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그리고 승리의 나팔소리와 함께 오신다. 그런데 오실 때 무엇을 하십니까? 택한 백성들의 구원을 완성하는 것이 목적이죠. 뭐 악한 자를 징벌하신다. 뭐 그것보다는 먼저는 뭐예요? 먼저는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일이죠. 그래서 인자가 아버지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하실 때에 악한 자의 징벌이 우선순위가 아니에요. 우선순위는 택한 백성, 택한 믿음을 가진 자, 택한 백성들의 구원을 완성하신 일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악한 자들에 대한 종말적 징벌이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재림의 목적이 무엇일까? 뭐 방금 드린 말씀과 비슷하겠지만 재림의 목적은 영원한 시대를 소개하실 목적으로 오신다. 영원한 시대는 천국의 시대지요. 그리고 죽은 자의 부활, 그리고 천년 왕국과 최후 심판 같은 큰 사건들을 시작하시고 완성하심으로 이 목적을 달성하시게 될 것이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 재림하실 때에 그 안에서 죽은 자들은 다시 살아나게 된다, 부활하게 된다는 사실이고, 그때까지 죽지 않고 살아있는 성도들은 어떻게 되는가? 그들은 변형이 되어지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어떤 측에서는 휴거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만은 성도들이 변형이 되어진다라고 합니다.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이 되어진다. 그리고 교회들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어지고, 성도들에게는 이제 상이나 면류관을 받게 되어지는 그런 일이 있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상이나 면류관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상이라고 하는 것은 다 등급이 있는 거예요. 큰 상도 있고 작은 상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악의 세력을 파멸하시는 일은 그들을 지옥 불로 다스릴 것이다. 지옥에 꺼지지 않는 불로 던져질 것이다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재림의 목적이 되어지겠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믿고 그분의 재림을 환영할 수 있고, 혹시 우리가 이제 먼저 우리 생명이 다하여서 재림 전에 우리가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디로 간다고요? 둘 중에 하나라고 그랬죠. 즉각적으로 천당에 들어가든지 아니면 지옥에 들어가든지 바로 들어간다. 이것이 중간기 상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눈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우리 주님 공중 재림하실 때 각기 다 나와서 이제 부활하여서 육신 입고 영광 중에 그분을 배웠고 영접하고 그렇게 되어질 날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믿음들이 거기까지 나아가고 변치 않은 믿음으로, 흔들림이 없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으로 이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